안녕하세요. 남간사관학원입니다. 오늘은 기초해부생리 9번째 파트인 내분비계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오늘 배울 영상은 내분비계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그리고 이 내분비계의 컨트롤 타워, 즉 수뇌부 역할을 하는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내분비계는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는 파트 중에 하나인데, 이 내분비계를 모르시면 성인 간호학 공부하실 때 애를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 신경 쓰셔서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내분비계. 네, 내분비계는 호르몬이라는 특수한 물질을 분비하는 곳이에요. 네, 이 특수한 물질을 혈관 내로 직접 분비합니다. 혈관 내로 직접 분비하는 기관계예요. 그래서 분비관이 없습니다. 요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분비관이 있다는 얘기는 왜 분비관이란 이야기예요. 외 분비관과 내 분비관을 구분하시려면 가장 쉬운 게 분비관이 있냐 없냐의 차이입니다. 왜? 내분비계는 호르몬을 어떻게 분비하냐? 혈관 내로 직접 분비한다는 거예요. 외 분비계는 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간이면 담즙을 내려보내는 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간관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침샘 같은 경우에도 침을 입안으로 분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침을 입안으로 분비하는 관이 있어요. 이런 관이 있으면 혈관 내가 아닌 외부로 분비하는 거기 때문에 다 외분비 기관이라고 부르고요. 혈관 내로 직접 분비하는 애들만 내분비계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내분비계의 애들은 다 호르몬이라는 애를 특수한 물질을 분비하는 거고요. 굉장히 중요한 정의이긴 하지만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오진 않아요. 가끔 내분비계와 외분비계를 구분하는 문제가 나올 수는 있기 때문에 여기 제가 말씀드린 기준을 가지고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내분비계의 특징은 신체 내에서 해부학적 계통이 없어요. 그래서 해부학적 계통 연결이 없이 여러 부위에 산재한다는 거거든요. 그림을 보시면 여기가 뇌하수체, 그리고 갑상선, 그리고 췌장, 부신, 그리고 여성에서는 난소, 남성에서는 정소, 고환이라고 하죠. 네, 이렇게 이런 것들이 다 내분비 기관인데 호흡기계나 소화기계처럼 연결되어 있지 않잖아요. 네, 해부학적 계통 연결 없이 이렇게 산재해서 존재한다는 것도 이 내분비계의 굉장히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르몬은 전신을 순환하면서 특정한 표적기관에 이르면 작용을 나타냄. 무슨 이야기냐 하면 혈관 내로 분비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혈액을 타고 돌아요. 그쵸? 혈액을 타고 돌다가 호르몬이 표적한 기관이 있습니다. 예, 그 표적한 기관에 가서 작용한다는 거죠. 일예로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라는 게 있습니다. 갑상선 자극 호르몬. 해보면 이름처럼 갑상선을 자극하는 호르몬이에요. 뇌하수체에서 분비해서 혈액을 타고 돌다가 어디 가서 작용을 하느냐? 네, 이렇게 갑상선을 자극하는 거예요. 갑상선에서 호르몬을 분비하라고. 이런 것이 내분비계의 특징입니다. 그럼 내분비계에서 분비하는 호르몬의 기능은 뭐냐? 네, 인체의 발육과 성장을 담당하고요. 생체의 내부 환경을 조절합니다. 여러분 시험에는 외부 환경을 조절한다고 해서 오답으로 나온 적이 있어요. 상식적으로 사람이 외부 환경을 조절하면 초능력인 거죠. 말이 안 되는 답이죠. 그리고 스트레스와 감염의 반응, 그리고 생식까지 관여한다. 이런 것들이 호르몬의 기본적인 기능인데, 앞으로 여러분이 내분비계를 공부하시면 이 네 가지 항목이 좀 떠오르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외우라고 말씀은 안 드려요. 그렇게 잘 나오는 시험 문제도 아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뇌하수체 계속 강조드렸지만 얘는 호르몬계의 수뇌부예요. 가장 머리. 얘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서 전체적인 호르몬을 조절하면서 인체의 내부 환경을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한다. 시험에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뇌하수체는 호르몬계의 컨트롤 타워 수뇌부라고 기억해 두시고, 그러면 이 뇌하수체는 어디 있느냐? 신경계 가면 배우실 건데 대뇌, 그리고 소뇌, 그리고 이 부분이 시상이에요. 시상. 이 시상 밑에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시상 하부가 됩니다. 대략적으로. 여러분이 정확하게 위치를 아실 필요는 없지만 시상이랑 시상하부라는 용어는 좀 알고 계시면 좋아요. 특히나 시상하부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시상하부 밑에 있는 이 녀석이 뇌하수체예요. 뇌하수체. 보면 색깔을 좀 구분해 놨잖아요. 이쪽이 전엽입니다. 전엽 앞에 있다 그래서 전엽. 이쪽이 후엽이에요. 뒤에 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는 거 좀 알아두시고, 그래서 위치로 보면 두개강 내에 시상하부에 연결되어 있는 장기, 그래서 시상하부 밑에 있죠. 그 뇌하수체의 전엽은 선조직, 그래서 뭐 전체의 4분의 3 선하수체, 이게 샘이라고도 하고 여러분 선이라고도 하죠. 무슨 얘기냐? 갑상샘이라고도 하고 갑상선이라고도 하고, 이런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는 선하수체라는 거고, 후엽은 신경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신경하수체 뭐 이렇게 이름 붙이기도 하는데, 이런 건 시험에 잘 안 나옵니다. 크기도 잘 안 나와요. 근데 그림에서 보다시피 앞쪽이 훨씬 크죠. 뒤쪽보다. 앞쪽이 4분의 3 정도 되고 뒤쪽이 4분의 1 정도 된다. 시험 문제에 그렇게 잘 나오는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외우시는데 굉장히 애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통상적으로 전엽에서 6, 7개가 분비된다고 하고 후엽에서 2가지가 분비를 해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걸 먼저 외우셔야 되겠어요? 네, 당연히 후엽을 먼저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시험 문제에 전엽과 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을 묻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후엽만 외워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우선적으로 후엽 먼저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후엽에서 분비하는 애는 뭐가 있느냐? 일단 호르몬 종류만 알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옥시토신이라는 애가 분비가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면 ADH라고 antidiuretic hormone이라고 해서 한글로는 항이뇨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후엽 먼저 꼭 외우시라고 알려드리고, 그럼 전엽에서 분비되는 애는 뭐가 있느냐? 이름만 알려드리면 성장 호르몬이에요. 이름처럼 뼈와 근육의 성장을 돕는다고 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에요. 갑상선을 자극하는 호르몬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에요. 부신피질이 어디 있는지 나중에 알려드릴 거예요. 예, 부신피질을 자극하는 호르몬이에요. 네 번째는 난포 자극 호르몬입니다. 여러분 여성 생식기에서 배웠죠? 다섯 번째는 황체 형성 호르몬이에요. 역시나 배우셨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가 프로락틴입니다. 프로락틴. 프로락틴은 한국어로는 유즙 생산 호르몬이라고도 하고 젖샘 자극 호르몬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보통 이렇게 통상적으로 6가지를 얘기하고 하나 더 추가하자면 멜라닌 세포 자극 호르몬입니다. 멜라닌 세포 자극 호르몬. 멜라닌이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좀 검은색을 띠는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네, 피부에 약간 색소를 침착시켜서 검은 피부가 되게 하는 호르몬이에요. 여러분 시험에 멜라닌은 나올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요 나머지 6개가 메인이라는 거 추후에 알려드리겠지만 시험 문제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다 잘 나와요. 오늘은 뇌하수체 후엽 호르몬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을 알려드릴 거예요. 굉장히 양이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다 넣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부득이하게 좀 나눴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 첫 번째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되는 옥시토신을 보면 여성간호학에서 정말 잘 나오는 문제예요. 어떤 기능이 있느냐? 평활근인 자궁벽을 수축을 시킵니다. 자궁벽을 수축을 시켜가지고 출산에 도움을 주는 거죠. 그래서 분만에 기여를 해요. 그래서 자궁이 이렇게 있어서 대충 그릴게요. 여기가 자궁경관이면 애가 여기 자리 잡았을 때 애를 계속 밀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이 밀어내는 힘을 자궁을 수축시켜서 밀어내는 힘을 주게 하는 거죠. 여성간호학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분만이 늦어지는 여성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유도분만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늦어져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애가 너무 커버리면서. 그래서 유도분만 할 때 쓰는 약도 옥시토신입니다. 왜? 자궁을 수축시킬 수 있으니까 분만을 유도할 수 있는 거죠. 자궁을 수축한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유도분만에 쓸 수 있다는 것도 따라오는 내용이죠. 그러면 이 기능만 있느냐? 아니에요. 두 번째로 젖샘의 작용에서 만들어진 모유를 방출하도록 합니다.
앞전에 살짝 설명드렸지만 젖샘 자극 호르몬이 있었잖아요. 전엽에서 분비되는 이 젖샘 자극 호르몬은 젖샘을 자극해서 모유를 만들어내는 호르몬이에요. 모유를 생산한다는 거죠. 모유를 생산하고 이걸 방출하게 하는 호르몬이 옥시토신인 거예요. 젖샘 자극 호르몬은 생산, 얘는 방출하도록 하는 차이가 있다는 거 여기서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도 모성간호학에서 잘 나오는 문제가 신생아가 젖을 빨 거 아니에요. 젖을 빠는 거에 반응해서 옥시토신 수치가 올라갑니다. 옥시토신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모유 분비를 방출하는 것도 올라가겠지만 하나 더 뭐가 되겠어요? 네, 자궁 수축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모유 수유를 하면 자궁 수축이 빨라져서 자궁의 회복도 당연히 빨라지겠죠. 이런 점이 또 모유 수유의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도 여러분 모성간호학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서 같이 기억해 두시고 나중에 모성간호학 가서도 다시 강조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후엽에서 분비되는 두 번째 호르몬인 항이뇨 호르몬, antidiuretic 호르몬이라고도 하는데 영어 표현까지는 잘 아실 필요 없고요. 또 다른 말로 바소프레신이라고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바소프레신이란 단어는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얘의 기능은 뭐냐? 첫 번째로 소동맥을 수축시킵니다. 소동맥이 수축되면 당연히 혈압이 상승하죠. 순환기계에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동맥이 수축하면 혈압이 상승된다는 걸 좀 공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처럼 항이뇨 호르몬이잖아요. 소변의 배변량을 줄입니다. 그럼 소변의 배변량을 줄이면 어떻게 되냐? 네, 세뇨관에서 수분의 재흡수를 촉진시켜요. 그럼 수분의 재흡수가 늘어난다는 거는 혈액량이 늘어난다는 얘기잖아요. 혈액량이 늘어나면 당연히 혈압도 상승한다. 역시나 여러분 순환기계 부분에서 설명을 드렸어요. 이런 기본적인 기전을 아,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런 생리를 잘 모르시면 여러분이 공부하시기 힘들어요. 그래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앞전에 알려드렸던 내용을 좀 복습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이뇨 호르몬이 분비가 저하된다면 소변이 못 나가게 하는 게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네, 소변량이 굉장히 늘어나겠죠? 네, 소변량이 굉장히 늘어납니다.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저하되면. 이렇게 분비가 저하돼서 초래되는 질병을 요붕증이라고 해요. 요붕증은 하루에 소변을 5리터에서 7리터 이상 보는 질병을 얘기합니다. 어떠한 질병이나 뇌하수체 이상에 의해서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전혀 안 되면 세뇨관에서 수분의 재흡수가 안 되겠죠. 수분의 재흡수가 안 된다는 이야기는 소변량이 늘어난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요걸만 잘 이해하시면 이 요붕증도 이해하시기 쉬운 거죠. 그리고 재흡수가 늘어난다는 건 혈액량이 늘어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네, 혈압이 상승하고 소동맥을 수축시켜도 혈압이 상승하고, 그 말인즉슨 항이뇨 호르몬은 혈압을 상승시키는 호르몬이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병원에서는 이 바소프레신이 혈압 상승시키는 약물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여러분, 호르몬을 이해하시려면 앞전에 알려드린 내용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계셔야 돼요. 순환기계부터 서론에서 알려드렸던 여러 가지 여러분, 해부학적 생리, 해부생리학적 지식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이런 작용 때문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지금 제가 계속 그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여러분이 이해 못 하시면 호르몬은 굉장히 어려운 파트가 돼요. 하지만 이 호르몬 파트를 그렇게 이해하고 나시면 나중에 여러분이 공부하시는 파트들이 굉장히 쉬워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르몬은 여러분 국가시험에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됩니다. 많이 출제될 때는 정말 5문제에서 7문제까지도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왜? 이 호르몬과 관련해서 당뇨 문제도 나올 수 있거든요. 당뇨 문제가 많이 나오면 두세 문제까지도 나오고, 정말 호르몬 문제는 어마어마하게 여러분 시험에 응용이 많이 돼요. 그래서 호르몬은 어려우시더라도 필히 꼭 공부하셔라 알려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